드라이버는 아이언이랑 똑같이 치니까 좀 잘 안 맞는다가 지금 포인트인 거죠.
네. 네. 그 얘기를 많이 들어요. 너무 박아친다고.
전 사실 이 백스윙을 너무 고치고 싶어요. 이 takeaway 동작, 헤드를 닫으면서 올라가는 거.
아. 이게 훅 그립인 걸 저도 아는데 뉴트럴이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제.
알고 있어요? 네. <laughs> 그 뼈 있는 대로 그립을 잡아보시면 손등이 왼쪽을 향할 수밖에 없어요. 덮을 게 없어요. 그쵸?
이거 이렇게 처음 잡아봐요.
안녕하세요. 골프에미쳤송 송재호프로입니다. 오늘 나와주신 게스트분 소개 한 번만 짧게 부탁드립니다.
아, 네. 파주에서 온 독학골퍼입니다.
네. 네. <laughs> 몇 년 되셨어요, 구력은?
이제 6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 오래되셨네요.
네.
그러면 핸디는 몇 정도 나오세요?
핸디는 보기 플레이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좀 잘 맞으면 80대, 좀 안 맞으면 90대.
네. 네.
오늘 고민은 페이드를 치시려고 할 때 괜찮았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지금처럼 꼬랑지볼 왼쪽으로 많이 휘는 볼들이 나오고 있다.
네. 네.
그리고 아이언은 나만의 기준으로는 좀 잘 되고 있는 건데 그것도 확인을 좀 받고 싶고, 네, 드라이버는 아이언이랑 똑같이 치니까 좀 잘 안 맞는다가 지금 포인트인 거죠.
아, 네, 맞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한번 제가 시간 보면서 천천히 볼게요. 일단 고민은 드라이버니까 아이언 시작으로 짧게 보고 드라이버로 좀 넘어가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아, 네. 네, 좋습니다.
7번 아이언이죠.
어휴! 아유, 예.
<laughs> 어휴, 드라이버 안 쳐도 되겠는데요?
아유, 너무 잘못 맞은 것 같은데요?
<laughs> 어떤 영상에서 저한테 신청 주셨죠?
본 그 영상이 너무 많아서.
네. 아, 그래요?
근데 최근에 반바지 입고 찍으셨던 영상을 봤어요.
오래되셨어요? 볼스피드별.
네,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저 되게 도움이 됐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이 드라이버 스윙을 할 때 사실 이렇게 되는 게
아, 진짜요? 네. 아, 그죠, 그죠.
이쪽으로 이렇게 되는 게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좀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프로님께서 보여주신 단계별에서 마지막쯤에는 아, 이게 맞다라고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 이게 또 트렌드인가 싶어서 아, 이게 맞구나.
트렌드인가?
네네네네.
맞아요. 그 말이 딱 맞고요. 트렌드라는 말도 맞지만 이론도 점점 발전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클럽의 기술에 따라서 맞아지는 이론도 있고요. 이제 옛날 클럽 기술에는 이런 이론이 좋았다면 요즘 클럽 기술에는 이런 이론이 좋고 요즘 골프장 전장에는 이런 이론 좋고 이러면서 이론이 점점점 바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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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옛날에는 클럽의 기술이 없어서 공이 잘 안 떴어요. 그래서 공을 띄우려고 막 이제 어택 앵글이라고 하죠.
음,
지금 나오시는 각도가 회원님 마이너스 7도예요.
음,
옛날에는 이렇게 치려고 했습니다. 더 찍어 치는 거죠.
어, 네,
쉽게 말하면 더 찍어 쳐서 스핀량을 증가시켜서 공을 띄우고 공을 세웠어요. 근데 요즘에는 규정이 생길 정도로 기술이 좋아졌어요.
음,
더 이상 너무 기술적으로 좋게 치지 못하게 하기 위해 규정이 생겨서 충분히 잘 떠요.
음, 음, 음.
공을 막 찍어서 2달러 크기만큼 divot을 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지만 요즘은 잔디 저항도 저항이어서 저항을 줄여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 어택 앵글이 지금 수치면 회원님은 너무 높은 거예요.
네네. 어,
너무 높게 마이너스 7도.
맞아요. 좀 제가 그 얘기를 많이 들어요. 너무 박아친다고.
그쵸.
네, 네,
divot 많이 나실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보시면 launch angle도 12도면 이거 드라이버 아닌가요 거의?
네. 낮은 거죠. <laughs> 다 문제입니다, 지금.
<laughs> 7번 아이언인데 그죠? 사실 저도 17에서 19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어,
보통 제가 레슨할 때는 회원님들한테 21도 정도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일단 아이언에서 지금 스윙이 맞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제가 좀 답변을 드리면요, 문제점을 딱 꼽아 드리면 어택 앵글 너무 낮고요, launch angle이 너무 낮아요.
네.
그러니까 뭐 같은 거겠죠. 너무 내려가면서 맞다 보니 로프트도 낮아지고 발사각도 낮아지고 지금 어택 앵글도 심하게 마이너스가 나오는 건데, 그런 이유 중 하나는 백스윙 시작 때 페이스 각이 많이 닫혀서 올라갑니다.
아, 맞아요. 좀 띄우려면 띄울 수 있거든요.
그래요?
근데 이게 이제 궁금한 게 아이언은 체중 이동이 되면서 이렇게 왼쪽에 실린 상태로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저는 띄우려면 가운데다 놓고 치면 떠요.
네. 네. 아, 체중을 좀 수정해서 치셨구나.
네. 그래서 네.
한번 체중을 이용해서 탄도 한번 내는 샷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네네. 아, 살짝 열렸네요. 네.
18.9도. 오, 좋네요. 비슷한 위치에서 치셨잖아요. 근데 보시면 방금 좀 띄우려고 했던 18.9도가 나왔던 샷, 왼쪽 스윙이 12.3도가 나왔던 샷인데 회원님이 체중 이동을 좀 안 하고 뒤에 남겨두고 쳐서 지금 머리가 뒤로 가죠.
네네. 어, 맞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발사각을 높이신 거고, 이건 제자리에 있으면서 이제 그냥 그대로 낮게 치신 건데, 지금 회원님은 손목을 풀어서 높게 치신 게 아니라 무게중심을 바꿔서 최하점을 바꿔서 끌고 가면서 치던 거를 좀 풀리게 만든 거죠, 자연스럽게.
네. 네. 어.
그래서 지금 어택 앵글을 낮추면서 치셨는데, 저는 드라이버는 완전 찬성이고요.
아, 드라이버는 이게 맞다.
이렇게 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근데 아이언은 이거보다 좀 더 심해도 될 거라고 생각해요.
어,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전 사실 이 백스윙을 너무 고치고 싶어요.
어.
이 takeaway 동작, 헤드를 닫으면서 올라가는 takeaway 동작에 어드레스 때부터, 회원님 어드레스 하나만 고치고 갈게요.
아,
어드레스 때부터 여기가 되게 많이 꺾여 있었어요, 손목이.
아, 맞아요.
그죠? 이렇게 보통 펴져 있는 손목이어야 되는데 여기가 눌러져 있는 손목이 지금 좀 나왔어요.
네. 이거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그쵸?
왜냐면 이게 훅 그립인 걸 저도 아는데 뉴트럴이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제.
알고 있어요? 네. <laughs> 너무 적응이 됐다 보니까.
네. 그래서 아, 이게 여기에 걸면 이렇게 되는데 훅 그립이 잡히는데 근데 여기에 안 걸자니 이게 뉴트럴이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고 이게 뭔가
네. 불편하죠? 그거 말씀 잘하셨습니다. 자, 제가 방금 어떻게 하셨어요? 여기에 걸면 이라고 했죠.
네.
이것도 배우신 건가요? 어디서 보셨나요? 그죠? 이렇게 걸어줘야 된다고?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제 기억이 나지 않아요.
아, 그러면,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어디선가 봤거나 누군가 이렇게 배웠겠죠. 그래서 레슨을 받으셨으니까.
네.
핑거 그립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렇게만 걸어도 뭐 손에 힘이 안 줘도 그립이 걸려야 돼요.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네.
근데 저는 좀 이 이론을 싫어하는 이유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잡으면 훅 그립이 너무 잘 나옵니다.
네.
그쵸? 근데 당연한 게 여기서 그립을 잡기 시작하면 덮일 부분이 손바닥이 되게 크잖아요.
맞습니다. 네.
이렇게 덮이니까 훅 그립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표현하는 게 손금 여기 있죠.
네. 네.
손금에서 이 첫 마디를 잡으려고 합니다. 저희 굳은살 있으시죠?
아. 네.
제가 지금 은퇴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굳은살이 하나도 없는데 저보다 골프 선수 손이네요.
어. <laughs>
<laughs> 자, 이 굳은살을 제가 얘기를 한 거예요. 여기 굳은살에 클럽을 이렇게 댈 겁니다.
네.
여기 굳은살이 생기는 이유가 살이 접히는 부분들이 굳은살이 생겨. 저도 선수 때 여기에 굳은살이 있었는데 그립을 이렇게 잡으면 이쪽 부분이 접히겠죠. 그래서 그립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근데 지금 회원님이 손가락으로 잡으니까 여기 굳은살이 생긴 이유가 여기 살이 접혔던 거예요.
아. 예. 맞습니다.
그쵸, 그쵸. 그러면서 여기 굳은살이 생긴 건데 핑거 그립 딱 지금 손 잡히는 부분들이 굳은살이 생겨요.
네네.
그죠? 그게 정상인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생겼어야 돼요. 그래서 그립을 여기로 잡으려고 해주세요.
음. 아, 네.
한번 그립을 지금 저처럼 여기 딱 뼈마디 있는 데 있죠?
오.
뼈 있는데 그 뼈 있는 대로 그립을 잡아보시면 손등이 왼쪽을 향할 수밖에 없어요.
네네네.
덮을 게 없어요. 그쵸?
이거 이렇게 처음 잡아봐요.
지금 또 바꾸셨어요.
바뀌었나요?
더, 네, 그렇게 바로 잡아야 돼요.
여기 정도.
이렇게 잡아야 돼요.
아.
그럼 훅 그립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죠?
아, 처음 잡아봤어요.
근데 방금 어떻게 하셨냐면 이렇게 잡으셔서 잘 잡으셨어요. 처음 잡아봐요 하면서 바로 밑으로 내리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예, 회원님이 이제 그래도 구력도 있으시고 이렇게 오래 잡으셨다 보니까 편하실 텐데 이렇게 잡으려고 노력을 한번 해서 손등이 타겟을 보게 만들어 볼 거예요.
아. 우와. 네.
너무 낯설고 손에 힘도 안 들어갈 거예요. 왜냐하면 회원님은 비틀어서 스트롱 그립을 잡고 있었는데 갑자기 뉴트럴을 잡으래요.
네.
너무 불편하겠죠.
<laughs> 와.
말 그대로 스트롱, 힘이 잘 들어가는 그립, 훅이 나는 그립이잖아요. 훅이 나는 이유도 아시나요?
네네. 잘 모르겠습니다.
아, 잘 모르세요?
닫혀서? 네.
닫혀서예요. 맞아요. 훅 그립을 잡았어요. 근데 저희 손이 제자리로 오면 헤드는 어떻게 됩니까?
아, 네네.
엄청 닫히게 되죠.
네.
그래서 로테이션을 하지 않고 그대로 쳐서 똑바로 치겠다라는 게 사실 훅 그립의 이론입니다. 뉴트럴을 잡고 사실 이 헤드 무게에 의해서 이렇게 로테이션을 해줘야 되는 게 원래 이론이라면 로테이션을 못하는 여성분들, 힘이 없는 여성분들이 좀 그립도 좀 세게 잡고 로테이션 안 하고 치려고 스트롱 그립을 많이 쓰는 거죠.
어.
쉽게 말하면 힘으로 치겠다는 거예요. 이 원리대로 치지 않고 힘으로 치겠다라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스트롱 그립보다는 뉴트럴을 많이 좋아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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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회원님의 문제점은 헤드도 스트롱, 어드레스 때부터 손목이 접혀 있고 시작부터 또 그립 헤드를 닫으면서 스윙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러면 헤드가 많이 닫혀 있는 상태에서 또 더 닫아지는 거니까 내려올 때 헤드를 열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
제가 이제 레슨을 할 때 항상 표현하는 게 회원님들이 아, 이 정도까지 해야 된다고요?
음.
할 정도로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립은 불편하겠지만 참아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고치기 쉬울 겁니다. 근데 takeaway를 지금 회원님은 손목을 안 그래도 눌러져 있는 손목을 더 누르면서 헤드 페이스가 거의 공을 보면서 일자로 빠지고 있어요.
맞아요. 네.
근데 일자로 빠질 수 없습니다. 시계처럼 요렇게, 저는 컴퍼스라고 많이 표현하는데 컴퍼스가 이렇게 돌면 원을 그리죠.
네.
그럼 저희 백스윙 takeaway는 아무 힘도 쓰지 않고 몸만 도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게 아크형처럼 부채꼴처럼 이렇게 안으로 빠지는 게 정상입니다.
음.
손목을 옆으로 쓰지 않아도 이게 써야 안으로 빠진다라고 생각하고 안 쓰면 똑바로 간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우양우하면 이게 안으로 빠지는 게 정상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 도는 동작을 만들어 주시고 코킹을 위로 해주시고, 지금 제 헤드 어떻게 돼 있습니까?
딱, 네.
일자로 돼 있죠. 이렇게 덮여 있지 않죠.
네.
이렇게 일자로 나와야 돼요. 그래서 계속 몸 돌고 이렇게.
와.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여기 와서 잡아볼까요? 너무 불편하죠?
네.
<laughs> 근데 지금 접힌 부분이 많이 좋아졌고 takeaway 먼저 해볼까요?
음.
몸통 돌아보시죠. 자, 이때도 지금 사실 닫힌 거예요.
아, 좀 더 이렇게.
그리고 잠깐 닫힌 상태에서 거기서 코킹 살짝 해서 헤드 조금만 더 높이 올라와 보세요. 이때 악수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해요. 악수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아, 이렇게까지.
악수를 하려면 일자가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네네네.
그죠? 이제 헤드 페이스가 완전 이게 척추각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아,
근데 척추각보다 좀 더 열려고 해주세요.
네. 아,
많이 다치시기 때문에 이걸 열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되고, 여는 거는 손목이 절대 아니고요.
네네네. 이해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몸으로만 이렇게 여는 겁니다.
음.
손이 뒤틀어지면 안 되고 손 가만히 있고 몸통으로 열어서 지금처럼 페이스를 열고요.
아, 네.
코킹하면서 또 열어주고요. 여기서 또 몸으로 여는 겁니다.
어.
그래서 느낌이 완전 다르죠.
와.
왜냐하면 회원님은 몸보다는 손으로 팔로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가면서 이렇게 손으로 또 젖혀서 다 손과 팔을 이용해서 공을 좀 치셨던 건데, 어떻게 보면은 저는 그 손을 못 쓰게 하는 거거든요.
네. 네. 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느낌이 좀 다르실 거고, 너무 불편하시면 일단 takeaway만 너무 뒤집지 마시고 열어서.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저 지금 헷갈리는 게 여기까지 빼면 너무 인사이드로 들어오나?
네.
였는데 빼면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오,
근데 여기까지만 빼.
그렇게 그러면 한번 회원님이 굉장히 심하게 아, 이거 너무 플랫한 거 아니야? 너무 인사이드 아니야?
아.
하는 스윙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laughs> 자, 근데 방금 포인트는요, 회원님 느낌에 열려고 했고 열다 보니 이거 너무 인사이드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 겁니다.
와, 맞질 않아요. 네.
그죠? 그냥 인사이드가 목표가 아니라, 그죠? 자, 어때요?
네.
스윙?
저는 이게 진짜 인사이드였어요.
네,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요? 스윙을 봤을 때는 어때요?
저는 이 테이크백 이 구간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네.
네. 네, 더 업라이트 했으면 좋겠는데 회원님 기준에 이것도 인사이드다.
네. 와, 저 깜짝 놀랐어요.
오케이.
연다고 엄청 열었는데도 와.
닫혀있죠, 그죠? 자, 근데 자, 어떻게 또 설명을 드리냐면 손 자체가요, 지금 예를 들어 주먹이 하나가 들어가는 간격이었습니다.
<gasps>
근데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몸이 돈다면 이 간격의 변화가 거의 없어야 되는데 간격의 변화가 이렇게 좁아지면서 나왔어요.
음. 음.
그래서 회원님 느낌의 인사이드가 심해질 수밖에 없는 게 손 자체가 움직인 거예요. 사실 이건 회원님이 takeaway를 몸통으로 한 게 아니라 또 손으로 만든 거죠.
음. 어.
그러니까 회원님의 가장 큰 단점은 손을 너무 많이 사용한다, 팔을 너무 많이 컨트롤한다.
네네네네. 어.
장점이자 단점인데 그 컨트롤 잘하니까 그런 백스윙으로 잘 전환해서 아까 첫 샷 180m 가는 <laughs> 그런 능력도 사실 가진 거예요.
어. 네.
그게 미스샷이고 세서 그랬지만 어찌됐든 그런 거를 칠 수 있다는 건 어떻게 보면 또 잠재된 능력인 거잖아요.
아. 음. 음.
그런 능력이 나오는 건 팔을 너무 잘 쓰셔서인데 단점으로 보자면 팔로만 자꾸 컨트롤 하려고 회원님 하신다는 거예요.
네네네네.
그 감이 회원님한테 뛰어나니까 회원님도 모르게 그 감에 치우치는 거예요.
음. 아, 네.
그래서 지금 회원님이 생각하셔야 될 거는 takeaway를 계속 몸통으로 하려고 노력을 해주세요.
네.
이때 포인트는 이 손과 이 몸이 간격이 변하면 안 된다.
아. 네.
변하는 것 자체가 손을 쓴 거, 팔을 쓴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손이랑 몸이랑 제가 항상 말하는 게 30cm의 간격이 있다면 항상 30cm여야 된다.
네.
갑자기 이게 20cm, 갑자기 치면서 40cm 이렇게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어.
그렇게 되지 마시고 왼팔 쫙 뻗은 상태에서 그 기준대로 그대로 돌고 그대로 치려고 노력을 해주시면 좋고, 그리고 지금보다 더 업라이트 하고 싶다 했잖아요.
네.
그러면 손 빠지면 당연히 안 되겠죠. 기준치가 여기서 올라가야 업라이트 하지 여기서 올라간다고 업라이트 하지 않으니까 이것도 생각해 주셔야 되고, 지금도 여전히 손목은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
네네네네. 음. 와.
그걸 계속 위로 올린다. 자, 제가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했을 때 헤드가 올라갈까요?
네네네네.
이렇게 했을 때 위로 올라가요?
아, 이게 네.
당연하죠. 당연히 이게 더 업라이트한 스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회원님이 손목을 뒤로 젖히지 않으려고 일부러 막 누르면서 이렇게 헤드를 닫으면서 올라가는 스윙도 업라이트한 거 사실이지만 이 느낌보다 더 쉬운 게 이 느낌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수직으로 올리라고 표현하지만 너무 거부감이 든다면 수직이 12시예요, 정면이. 그러면 1시, 2시, 3시라고 했을 때 1시나 2시 방향으로 손목을 대각선을 꺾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그러면 손목이 지금처럼 되게 잘 펴집니다. 근데 회원님이 너무 이렇게 수직으로 누르려고 예전처럼 하다 보면 손등이 자꾸 접힐 거예요.
네.
이 동작이 절대 안 나와야 됩니다.
네네네. 어.
자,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와.
그립, 일단 그립 무조건 뉴트럴 잡는 거, 이거 한번 여기 뼈마디로 잡는 거.
네.
그리고 takeaway 때 손이 몸이랑 가까워지지 않게, 이게 두 번째.
음.
코킹을 자꾸 너무 헤드 페이스 닫으면서 누르면서 가지 마시고 2시 방향, 1시 방향으로 대각선으로 손목 꺾어주기.
네네.
그리고 그냥 몸 도는 거 똑같이 돌면 됩니다. 알겠죠?
어.
제가 측면으로 보여드리면 회원님은 좀 이런 느낌이었다면 제가 원하는 건 이런 느낌입니다.
네. 어.
그래서 오른손을 뭐 쟁반을 받쳐라 이런 얘기 많잖아요.
어. 네.
이런 포지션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회원님이 이렇게 잘 치시는 거지만 이 반경이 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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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수록 어떻게 되겠습니까? 확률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냥 올라간 길 그대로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샥, 샥 내려와야 되는데 이렇게 치시니까 멋있을 수는 있죠. 그 힘은 더 줄 수 있죠. 이 전환 동작도 힘이거든요. 힘은 줄 수 있지만 컨트롤이 잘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세 가지 생각하면서 좀 쳐볼까요?
와.
그리고 그리고 오, 나이스.
오, 와.
오, 19도 나왔습니다.
어.
오, launch angle. 자, 지금처럼 공이 계속 밀릴 텐데 대신 launch angle만큼은 지금처럼 확보를 해주시는 게 맞긴 합니다.
어. 네.
그래서 사실 오늘 그립이랑 이 백스윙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지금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었어요.
어.
오늘 드라이브 못 볼 것 같고, 선생님도 한 번 더 오세요. 진짜 한 번 더 오셔가지고.
<laughs> 와, 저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네.
그쵸? 그러니까 제가 좀 오늘에 대한 숙제를 내드리면 아까 그 세 가지를 편하게 만들어 오세요.
이해했어요. 네네네네.
결과를 떠나서요. 제 예상, 회원님이 다른 거 안 하신다면 공들이 그냥 10개 치면 10개가 다 이렇게 갈 거예요.
어.
거리도 줄 거고요. 12도로 가다가 17도, 18도, 19도가 나오면 당연히 거리는 줄겠죠.
음.
그게 맞고요. 거리 더 늘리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공이 밀려도 되니까 이렇게 치고 오세요.
음. 네네네네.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도 사실 드라이버를 본다기보다 이렇게 밀리는 공을 해결해 드려야 돼요.
아, 네.
그죠?
아, 제가 이거 잡아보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 아쉬운 게 오늘 공도 많이 못 쳤고 설명한다고 시간이 다 가버렸어요. 근데 안 하고 갈 수가 없었어요.
네.
이걸 안 고치고 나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이론이 없기 때문에 이걸 꼭 짚고 넘어갔어야 됐고.
맞습니다. 저도 프로님이 하시는 의도를 딱 말씀해 주셔서 공 많이 안 쳤는데 저는 이해했어요.
오, 다행입니다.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거 설명한다고 시간이 너무 많이 가버려가지고 한 번 더 방문해 주셔가지고 이 다음에 대한 2편을 좀 찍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유, 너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중요한 포인트니까 되게 기초예요. 이걸 단단하게 만들어 오시고 좀 편하게 만들어 오셔야 다음 레슨 때 지금처럼 밀리는 볼을 좀 해결할 수 있고 드라이버에서도 그 스윙을 그대로 접목했을 때 잘 먹힐 수 있게끔 제가 좀 만들어 드릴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런 큰 문제점이 있으면 클럽이 바뀌었을 때 피드백이 너무 달라질 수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근데 기본기가 튼튼하면 클럽이 바뀌어도 달라지지 않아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거 꼭 연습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